공룡은 삼첩기 2억 3천에서 4천만 년 전 즈음 지배 파충류의 한 부류에서 진화했습니다. 이들은 막강 근육을 자랑하는 가까운 사촌, 포유류 유사 파충류나 형제인 악어에 비해 몸이 작았지만 뒷다리에 힘을 주고 몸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날쌔게 움직일 수 있었기에 호시탐탐 자신을 노리는 포식자들을 피할 수 있었고 부지런했으며 식성 또한 까다롭지 않았습니다. 삼첩기 말, 판게아가 갈라지기 시작하면서 생명들은 멸종의 회오리에 휘말립니다. 멸종위기를 넘긴 공룡은 쥬라기 황금 시기를 거친 후 백악기에 이르러 크기와 형태면에서 엄청난 다양성을 갖춥니다. 쥬라기에는 침엽수림이 광범위로 펼쳐져 있었으며 백악기에는 꽃이라는 생식 시스템의 혁신을 이룬 속씨식물이 놀랄 만큼 빠른 속도로 번성하였습니다. 공룡은 중생대 다양한 식물 생태계에 적응하면서 1억 4천만 년 동안을 풍미하였습니다. 그런데 공룡과 함께 위기를 넘긴 우리의 직접 조상 포유류는 중생대 내내 지리멸렬한 삶을 살았습니다. 공룡은 포유류에는 없는 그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공룡 진화의 특별함 중 두발 걷기와 앞다리 축소를 다룹니다. 공룡의 진화에는 두발 걷기가 중요했습니다. 현생 도마뱀 중에 포식자에게 쫓길 때 두 발로 내달리는 종이 있습니다. 지배파충류도 그러한 상황에서 두 발로 달렸고 두 발 걷기를 습관화한 종이 공룡의 조상으로 선택된 것이죠. 육식 공룡은 모두 이족보행을 하였습니다. 많은 음식을 먹어야 하는 초식 공룡도 이족보행을 하다가 커져가는 복부가 부담이 되어 사족보행을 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공룡의 뒷다리는 골반에서 아래로 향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악어 포함 다른 파충류는 엉거주춤 옆으로 벌려진 구조를 물려받았습니다. 삼첩기 시절 악어 조상도 두 발 걷기를 시도했습니다. 2011년 포포사우러스라는 공룡인지 악어인지 애매모호한 지배파충류 화석이 발견되었고 2019년 정교한 뼈 구조 분석을 통하여 빠른 달리기가 가능했던 악어류였음이 드러납니다. 흥미로운 부분은 육식 공룡과 같이 앞다리가 축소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악어류 조상에서도 두 발 걷기가 날쌘 움직임을 위해서 진화했다는 거죠. 이들은 삼첩기 후반까지 공룡과 공존했지만 사라졌습니다. 공룡보다 몸집이 컸기 때문일 겁니다. 공룡의 꼬리는 두 발 걷기와 달리기 진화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화석 증거에 의하면 공룡과 악어의 조상 지배파충류는 길고 굵은 꼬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포유류 유사 파충류는 대체로 짧은 꼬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육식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꼬리를 머리와 수평으로 놓고 균형을 유지하며 시속 20km 정도로 힘차게 달렸습니다. 그리고 네 발로 걷게 된 초식 공룡도 굵고 긴 꼬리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꼬리가 주는 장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몸의 균형을 유지하게 했으며 공격 혹은 방어 수단으로도 사용했습니다.
2021년 영국 왕립수의대 연구팀은 근육의 흔적이 잘 보존된 공룡 화석으로부터 그들이 살아있을 때의 보행 메카닉을 시뮬레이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공룡은 꼬리를 좌우로 흔들면서 달리기 운동 효율을 높였음을 말해줍니다. 최근까지 공룡의 꼬리는 평형추 역할에 국한되었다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보다 동적인, 즉 우리가 달릴 때 팔을 위아래로 흔드는 것과 마찬가지인 각운동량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거죠. 많은 육식 공룡의 앞다리는 보잘것없이 축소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굵고 힘찬 꼬리가 있었기 때문인가 봅니다. 사실 공룡의 앞다리 축소는 수각류에 소속된 많은 종에서 독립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렴 진화의 한 부분으로 대형화와 함께 일어난 것으로 여겨지지만 왜 일어났는지, 자연선택 압력은 무엇인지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여기 티라노사우러스 렉스의 형편없이 작아진 앞다리를 보면 과연 쓸모가 있을까를 물어보게 됩니다. 그런데 볼품없다 하더라도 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사냥 재물을 제압하거나 찢어 해체할 때 쓰였다고 추정합니다. 어쩌면 엎드려 있다 일어설 때 푸시업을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냥감 처리는 상대적으로 앞다리가 컸던 어린 공룡에게 유용했을 겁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짝짓기 자세를 취하거나 암컷을 제압하는 데 쓰였을 수도 있다고 추정합니다. 이러한 설명들은 볼품없는 앞다리의 용도에 관한 것이지 왜 줄었는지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딱히 작아져서 좋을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자연선택은 앞다리가 작은 개체를 선호했습니다. 육식 공룡의 앞다리 축소는 머리가 커지고 아가리 힘이 강해질수록 두드러집니다. 이들은 그룹으로 사냥을 하며 희생물에 경쟁적으로 머리를 들이밀며 먹습니다. 이때 앞다리가 물리는 사고를 당하기 십상입니다. 따라서 작은 앞다리를 가진 개체가 생존에 유리했습니다. 또 다른 진화적 해석은 머리 대형화와 앞다리 왜소화 사이의 맞교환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발달 과정에서 거대한 머리의 성장에 많은 에너지를 투자했지만 앞다리의 발달에 투자가 덜 일어났을 거라는 가설입니다. 머리가 커지면 균형을 잡기 위해 뒷다리와 꼬리 비중이 커집니다. 이 와중에 앞다리는 볼품없이 줄어든 거죠. 최근 메락세스라 불리는 거대한 머리에 왜소한 앞다리를 가진 화석이 남미 파타고니아 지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들은 티라노사우러스와 다른 과에 속하지만 모습이 닮았습니다. 남미 남단에서도 북미에서 살았던 티라노사우러스와 비슷한 공룡이 진화한 것이죠. 거대한 머리의 자연 선택에 따른 앞다리 축소는 대형 육식 공룡에서 나타나는 진화적인 경향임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화석으로부터 추정되는 얼굴을 보면 티라노사우러스보다 화려합니다. 연구자는 메락세스의 진화에는 성선택도 작용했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몸집이 커진다고 앞다리 축소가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머리가 커져야 합니다. 여기 데이아노케이루스는 9 내지 12m 정도의 거대한 몸집을 가졌지만 앞다리는 무려 2.4m 정도 나갑니다. 데이노케이루스는 무시무시한 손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들의 머리는 티라노사우루스와 비교하면 한참 작습니다. 큰 머리에 강력한 턱이 자연 선택되는 과정에서 앞다리의 축소가 일어난다는 가설 맞는 것 같습니다.
육식 공룡의 앞다리 축소는 백악기 시절에 활발히 일어났습니다. 포유류는 어땠을까요? 당시 포유류는 공룡의 수와 힘에서 밀려 주로 야행성 생활을 하였고 굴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이들은 굴을 파야 했기 때문에 앞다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했고 긴 꼬리는 거추장스러웠습니다. 여기 최근 발견된 백악기 포유류 화석을 보면 앞다리가 발달된 대신에 꼬리는 줄어 있습니다. 이 화석은 판게아 남반부 곤드와나 지역에서 진화한 포유류 화석으로 2천만 년 동안 마다가스카르 섬에 격리되어 독특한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고양이만한 크기를 가졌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